한번 제 특성을
모든 것을 폭파시켜버리죠.
살펴보겠습니다. 근데 라시아를 빼고,
想打我没那么容易，活动一下筋骨吧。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아니 이거 렉이야. 뭐야? 아니 영영 뭐지? 아니 너 저거는 버그인데? 야, 지능 찍혀 있었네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
想打我没那么容易。
제 이거 정정하겠습니다. 이거 다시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백칠십 대 만 삼천팔백이요. 그러면 지금 백구십이에 그 풀태왕이니까 한 만, 저, 진짜 너프 된 거 감안해도 만 오천 원 나와야 정상이네요.
영 번 삼 번 일 번 부대 영 일 번 부대
어, 잠깐만.
갈 길이 멀다네. 일 번 부대 영 일 번 부대
일 번. 오, 만 팔천 나, 뭐야, 되, 되네?
哼，来吧。
사 번 부대 영 일 번
힘들긴 하지만 잡히긴 잡혀.
영 일 번 부대 영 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영 일 번
야옹라떼님 열여섯 번째 추천 감.
호선은 이제 쓰다가 호선을 팔고 그거를 이제 기린값에 보태면 되는데 초선은 그게 안 돼요. 초선은 그게 안 되는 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. 그렇다고 초선이 돈을 잘 쓸어 담느냐? 아니.
일 번 영 삼 번 일 번 부대 오 번 영 일 번 부대 영 일 번 부대 영 번 일 번
내가 봤을 땐 초선으로 오문 상제 재봤자 한 삼천만 원 정도 나오면 잘 나온 거다.
영 일 번.
자, 여러분 오문까지 잡히긴 잡힙니다. 근데 오문까지 잡히긴 잡히는데요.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세계 일주 하는데 내가 거의 팔억, 팔억에다가 손, 이제 팔억에다가 이제 손병, 손병 네 장이니까 삼, 십이억 썼어요. 그러면 세계 일주 하는데 이십억 들었습니다. 어, 장수, 장수 이런 거 깐 거, 깐 것도 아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영웅의 영호석. 그 각성 프라순이 하는데 이십 개 들어요. 총 결국에는 백이십 개. 지금 우리 서버 시세가 영웅의 영호석이 육백팔십만 원이거든요. 육백팔십만 원에 백이십 개면요, 팔억 일천육백이요.
그 다음에 이제 무, 작은 물의 속성석. 이것도 이백 개, 이백 개 필요한데 이백 개 맞죠? 이거는 내가 시세를 확인 안, 해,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. 어, 근데 내가 마지막으로 본 시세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으면은 하나에 백만 원이니까 이억이에요. 하여튼 이게 또또또또 막 해가지고 결국에는 오십억이 들어요. 오문을 십 초 컷 하는 다문이 상제 얼마 뽑냐? 어, 도, 도시 서버 말고 봉황 서버 기준으로 얼마 뽑냐면은 내가 보통 오에서 육천만 원 나왔어요. 어, 유기전 포함, 유기전 그 작불속도 포함인데 작불속도 거의 상제가야. 거의 상제가라서 작불속을 상제가로 쳐도 오에서 육천만 원 뽑혀요. 근데 그 한 번 오문 너프 당한 적 있어요. 그 몇 달 전에 개체수가 줄었는데 여기서 이제 한 오천 안 나올 때도 있어요. 오백, 이천. 왜냐면 작불속이랑, 작불속이랑 각성석의 조각이 똥, 똥값 돼서. 근데 오문을 야 초선이 아무리 빨리 해봤자 십오 초 이상, 십오 초 이상일 거란 말이야. 슈퍼는 너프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이게 왜 오문 상제가 줄었냐면은 오문이랑 탱글의 비율이 바뀌어, 그 약간 하향됐어요. 오문 비율이 하향돼가지고 안 뜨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. 슈퍼 자체는 잘 나와. 그 하면은 내 생각에는 삼천에서 사천? 삼천에서 삼천 후반 나올 거란 말이야. 근데 이거를 이것도 초, 호선으로도 뽑아요. 이거는 그 호선으로 송어인을 잡던지 그 뭐냐 수미산 충주들을 잡던지 어떤 식으로든 어 별로 그 이십억짜리 회수 가능한 호선으로도 가능, 호선으로도 된 한마디로 초선이 굉장히 별로 별로야. 내가 봤을 때는 경험치, 경험치 차이는 있긴 한데 경험치가 중요한가? 초반, 초반, 초중수에? 어, 야, 무슨 용장할 것도 아니고. 아무튼 저는 그래요. 그리고 막 무슨 초선으로 그렇다고 경험치 한 시간에 육억, 칠억 가는 것도 아니잖아. 초선 갈 돈으로 기린을 뽑으면 돼.
근데 저글링님, 혹시나 전설 장수 갈갈이 전설 영석 그런 거 다 뇌피셜이잖아요. 그거 안 나오면 어떡할 건데요? 복면과 태가 그런 거 뜰 수도 있어요. 그게 바로 파거식이라는 거예요. 님은 그러면은 앞으로 상제 잴 때 거기서 나오는 레어템도 계산해서 상제 평균 상제 내세요. 기대값 해가지고 아 화염발톱 오백 개 모으면 주작깃 하나 나오니까 어 그 뭐냐 각도철 상 그 화염 그 뭐냐 타도철 상제는 한 사천만 원일 것이다. 이렇게 안 뜨면 어떡하실 건데요? 전혀 안 중요해요. 음, 안 뜨기 때문에. 지금, 지금 오십억, 결론적으로 오십억 들잖아요. 이게 한 삼십억까지 줄어들면 할만해요. 어, 근데 나는 오십억까지는 쓰고 싶지 않아요. 지금 사냥하는 방식 자체도
这可真好啊！
예, 별로 안 세, 일단. 중요한 건, 어, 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세지가 않아요.